우리 다시 만난 거라 골목기러기에서.
범으로 태어나 개처럼 살 수는 없지. 오늘의 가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난 여름 그날처럼 나는 또다시 설레이고 사랑하는 방법이 나는 그때와 달라서 얼굴이 굳어간다.
안녕하세요. 수요일 저녁마다 여러분을 찾아오는 그 가수의 사정, DJ 서연입니다.
나는 넌지시 너를 보며 노래 노래 노래를 불러.
하구 여러분들은 노래를 들을 때 가사에 집중하시나요? 멜로디에 집중하시나요? 저는 가사에 집중해서 듣는 편인데요.
노래 노래 노래를 불러.
가사에 집중해서 노래를 듣다 보면 그 속에 그들의 인생의 굴곡과 경험이 담겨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실 거예요.
노래 노래 노래를 불러. 노래 노래는 노노노노노
그 가수의 사정이 오늘로 마지막 화를 맞았습니다. 그동안 다양한 가수들의 가사 속에 녹아있는 그들의 인생을 살펴보았는데요. 물론 모든 가수들이 가사를 통해 자신의 인생을 간접적으로 드러내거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아니었죠.
우리 다시 만난 거야 이 골목기러기에서.
따라서 가사를 직접 쓰는 래퍼나 작사, 작곡을 하는 싱어송라이터들 위주로 소개해드릴 수밖에 없어서 아쉽기도 했습니다.
함께한 시간들이 나를 또다시 설레이고 사소했던 오해들도 이젠 다 사라져.
그럼 아쉬움을 뒤로하고 마지막 가수를 만나러 가볼까요? 오늘의 가수는 바로 청춘을 노래하는 가수 방탄소년단입니다.
얼굴이 굳어간다. 나는 넌지시 너를 보며 노래 노래 노래를 불러.
시작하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방탄소년단의 I Need You.
노래 노래 노래를 불러.
전교권에 머무는 우수한 성적을 유지하던 한 고등학생. 그는 취미로 친구들과 가사를 쓰고 랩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의 영상을 우연히 보게 된 한 프로듀서가 그에게 연락을 해 랩을 제대로 해볼 생각이 없냐고 물었습니다. 방금 등장한 고등학생은 바로 방탄소년단의 리더 랩몬스터인데요. 훗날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망설일 시간이 없었다. 내가 하고 싶은 일로 성공하고 싶었고 나 스스로를 속이는 바보가 되기 싫었기 때문에 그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슈퍼스타 K 예선전에 합격한 뒤 현장에서 SM, YG, JYP 등 대형 기획사에서 캐스팅 제의를 받은 막내 정국 또한 유튜브에 올라온 랩몬스터의 영상을 보고 당시 어떤 대표 가수도 없었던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 들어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모이게 된 방탄소년단은 2013년 네가 정말로 원하는 꿈은 무엇이냐라는 메시지를 담은 데뷔곡 No More Dream으로 가요계에 첫 발을 내딛게 되는데요. 이후 방탄소년단은 진정한 행복과 10대의 사랑, 불안한 청춘의 모습 등 다양한 이야기를 담은 앨범들을 발표하며 조금씩 꾸준히 성장합니다. 마침내 지난 10월 방탄소년단은 정규 2집 Wings를 통해 빌보드 메인 차트 26위에 오르는 한국 가수 최고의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방탄소년단의 두 번째 미니 앨범의 수록곡 Tomorrow에는 해가 뜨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두우니까 먼 훗날에 넌 지금의 널 절대로 잊지 마 라는 가사가 있는데요. 멤버 슈가가 연습생 시절 작곡했다는 이 노래는 20대가 된 후 무겁게 다가오는 삶의 책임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8살에 대구에서 서울로 올라와 연습생 생활을 시작한 그는 부모님께 손을 벌리는 게 죄송해 모든 생활비를 스스로 충당했다고 합니다. 배달 알바 중 났던 사고 덕분에 박살이 났던 어깨 부여잡고 했던 데뷔라는 다른 가사에서도 알 수 있듯이 그의 서울 생활은 순탄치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곡은 그의 개인적인 이야기가 담긴 곡임에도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는 노래, 힘이 되는 노래로 꼽는데요. 가사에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hey serve the purpose of changing hydrogen into breathable oxygen, and are as necessary here as the air is on Earth.
불안한 청춘의 모습과 그럼에도 빛나는 청춘의 에너지에 대해 노래한 앨범 화양연화 2부작을 통해 방탄소년단은 첫 음악방송 1위를 시작으로 큰 사랑을 받게 되는데요.
If you like.
이 앨범의 막을 내리는 곡 Young Forever에서는 이런 가사가 등장합니다.
I'm afraid not.
영원한 관객은 없대도 난 노래할 거야. 오늘의 나로 영원하고파. 또한 정규 2집의 노래 Wings에서는 이런 가사도 볼 수 있습니다. 난 널 믿어. 지금은 미약할지언정 끝은 창대한 비약일걸. 자신들의 청춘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넘어 노래를 듣고 있는 청자의 청춘까지 응원하는 방탄소년단의 가사는 그 자체로 힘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여기 또 하나의 응원곡이 있습니다. 이 좌절도 분명 쓸모가 있고 우린 바로 가고 있으니 날 믿으라는 내용의 노래. 방탄소년단의 Lost 듣고 오겠습니다. 그 가수의 사정. 오늘은 방탄소년단의 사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꿈을 쫓는 한 청춘은 언제나 영원하다고 말하는 가수. 그 누구의 이야기도 아닌 자신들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표라는 가수. 꿈을 이루어 누군가의 꿈이 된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다고 말하는 가수. 현재 진행형인 방탄소년단의 청춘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김태연, 진행의 김서연, 기술의 김나영이었습니다.